설탕에 절인 지 3일째 되는 날입니다. 이렇게 지금 과즙이 녹아서 설탕에 절여져서 지금 많이 나와 있는 상태고, 과일도 이렇게 많이 절여져 있습니다. 아래 설탕 상태는 그래도 아직도 이렇게 설탕이 너무 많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또 저었습니다.
복숭아 따면서 제가 복숭아 순도 조금 가져왔습니다. 절인 복숭아 위에 복숭아 순을 꾹꾹꾹 잘 눌러줍니다. 이렇게요. 꾹꾹꾹 잘 눌러주고, 제가 복숭아 절일 때 복숭아 1에 설탕을 0.8 했거든요. 비율로 따지자면. 그래서 나머지기 0.2 남은 거 설탕을 복숭아 순 위에 잘 부어줄 겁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해서 뚜껑을 닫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